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2.5%로 동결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이 숫자를 읊어대지만 대부분의 사람에게 이는 그저 매일 스쳐 지나가는 소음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정적인 숫자가 당신의 지갑, 당신의 저녁 식사, 그리고 당신의 노후를 어떻게 잠식하고 있는지에 대해 언론은 결코 친절하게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이 숫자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건 단순히 경제 지식이 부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 바다 한가운데서 눈을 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2026년 현재 대한민국 경제를 관통하는 2.5%라는 숫자는 단순한 멈춤이 아니라 거대한 폭풍 전야의 유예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안도의 한숨이겠지만 시스템의 균열을 읽는 이들에게는 이 침묵이 가장 날카로운 경고음으로 들립니다. 당신의 통장에 찍히는 미미한 이자, 매달 빠져나가는 대출 원리금, 그리고 당신이 받는 월급의 실질적 가치. 이 모든 것이 한국은행 총재의 짧은 발표 한마디에 결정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숫자가 감추고 있는 잔인한 진실과 당신의 삶을 지탱하는 경제적 근간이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지 그 깊은 이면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당신은 과연 이 고요한 침묵 뒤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건축물 안에서 금리는 우리가 타인의 자산을 점유하는 대가로 지불하는 일종의 월세입니다. 우리가 강남의 세련된 아파트에 거주하기 위해 매달 막대한 주거비를 지불하듯 타인의 돈을 빌려 쓰는 대가 역시 지불해야 합니다. 돈 자체가 하나의 자산이자 권력이 되는 세상에서 이 월세의 이름은 대출이자라 불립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이 집을 사기 위해 은행에서 3억 원을 빌렸고 금리가 연 4%라면 당신은 1년에 1,200만 원, 즉 매달 100만 원이라는 돈을 오직 돈을 빌린 대가로만 지불해야 합니다. 이는 당신의 노동력 중 상당 부분이 타인의 자본을 유지하는 데 소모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하는 행위는 우리가 은행이라는 거대 자본에 돈을 빌려주는 임대인이 되는 과정입니다. 은행은 당신의 돈을 받아 더 높은 월세를 내놓을 다른 이들에게 재임대하며 그 차익을 챙깁니다. 하지만 이 거래는 결코 평등하지 않습니다. 은행은 당신의 가치를 숫자로 환산하여 줄을 세웁니다. 신용점수 900점의 안정적인 정규직 사원과 이직이 잦고 과거에 연체 기록이 남은 600점의 구직자 사이에서 자본은 철저하게 차별적인 가격표를 내밉니다. 신용가산금리라는 이름의 이 보이지 않는 계급장은 누군가에게는 낮은 문턱을, 누군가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을 선사합니다.
결국 당신의 신용 점수는 금융세계에서 당신이 얼마나 믿을 만한 인간인지를 증명하는 현대판 신분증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잔인하고도 정교한 월세의 기준 가격은 대체 누가 어떤 의도로 결정하는 것일까요? 대한민국 경제라는 거대한 생태계에서 한국은행은 거대한 댐을 관리하는 수문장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댐 아래에 넓게 펼쳐진 농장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시장 경제이며 그 작물들을 키워내는 생명수는 바로 시중에 흐르는 돈, 즉 유동성입니다. 수문장이 쥐고 있는 레버가 바로 기준 금리입니다. 수문장이 레버를 아래로 당겨 금리를 낮추면 댐의 문이 활짝 열리며 막대한 자금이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돈을 빌리는 비용인 월세가 저렴해지니 사람들은 너도나도 대출을 받아 집을 사고 기업들은 공장을 증설하며 성장의 환상에 젖어듭니다. 하지만 자본의 역사는 우리에게 잔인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홍수가 나듯 돈이 과하게 풀리면 화폐의 가치는 속절없이 추락합니다. 수문장은 이제 홍수를 막기 위해 레버를 다시 위로 올립니다. 금리를 올려 수문을 닫는 것입니다. 돈의 월세가 비싸지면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고 기업은 투자를 멈춥니다. 물가는 잡히겠지만 그 대가로 서민들의 삶은 거북등처럼 팍팍하게 갈라집니다. 성장을 선택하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이 깨어나고 안정을 선택하면 경기 침체라는 늪에 빠지게 되는 이 모순적인 상황. 지금 이 순간에도 수문장은 레버를 붙잡고 고뇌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수문이 닫힌 채로 얼마나 더 버텨야만 우리는 다시 안전하게 물을 마실 수 있게 될까요? 하지만 한국은행의 고뇌는 단순히 우리 내부의 사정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바다 건너 거대한 경제 제국 미국의 금리라는 거대한 중력이 우리를 끊임없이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3.5%에서 3.75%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2.5%보다 무려 1%포인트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이것이 왜 우리에게 치명적인 공포로 다가올까요? 자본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직 더 높은 수익과 안전을 향해 움직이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당신이 수천억 원을 움직이는 글로벌 투자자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연 2.5%의 이자를 주는 한국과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를 기반으로 3.5% 이상의 이자를 주는 미국 중 어디에 돈을 맡기겠습니까? 답은 자명합니다.
달러는 단순히 미국이라는 나라의 화폐를 넘어 석유와 금 그리고 첨단 기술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범지구적 열쇠입니다. 한국이 국내 경기를 살리기 위해 독자적으로 금리를 낮추는 순간 이 금리 격차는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지고 외국인 자본은 썰물처럼 한국을 빠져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규모 개방 경제인 대한민국이 짊어져야 할 보이지 않는 사슬의 무게입니다. 우리는 과연 미국의 중력에서 벗어나 우리만의 속도를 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거대한 사슬에 묶인 채 끝을 알 수 없는 심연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운명일까요? 시스템의 경고를 무시한 대가는 언제나 가혹합니다. 2022년 전 세계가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에 발맞춰 빗장을 걸어 잠글 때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튀르키예입니다. 당시 에르도안 대통령은 금리가 높으면 경기가 나빠진다는 독단적인 논리로 오히려 금리를 낮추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칙을 거스른 이 오만한 선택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리라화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안전한 달러를 찾아 탈출했습니다. 리라화의 가치는 불과 1년 만에 반토막이 났고 이는 곧 모든 수입 물가의 폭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 오르는 빵값, 출근길의 휘발유값, 그리고 혹독한 겨울의 난방비까지 서민들의 일상을 지탱하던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2배 이상 치솟았습니다. 공식적인 물가 상승률은 무려 85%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가 오르는 경제 지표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국가의 중산층이 붕괴하고 평범한 가장의 수십 년 노력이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는 사회적 재앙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토록 미국의 눈치를 보며 고통스러운 동결을 지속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 역시 그 비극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공포 때문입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환율이 걷잡을 수 없이 치솟는 순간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온 모든 풍요는 모래성처럼 허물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튀르키예가 걸어갔던 그 위태로운 외줄 위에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현재 원달러 환율은 1달러당 1,475원이라는 임계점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1년 전 1,300원대를 유지하던 흐름이 무너지며 우리 경제의 방어선은 급격히 후퇴했습니다. 만약 이 숫자가 1,600원 혹은 1,700원이라는 미답의 영역으로 진입한다면 그것은 단순히 경제 지표의 하락을 넘어선 일상의 붕괴, 즉 재앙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에너지와 식량, 그리고 산업의 쌀이라 불리는 원자재의 대부분을 해외에 의존하는 구조적 숙명을 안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석유와 천연가스, 식탁에 오르는 밀가루와 옥수수, 그리고 우리 먹거리인 반도체를 만드는 핵심 재료까지 모두 달러로 결제됩니다. 환율이 오를수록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이는 곧 통제 불가능한 물가 폭등으로 이어집니다. 한국은행이 국내 경기의 침체를 목도하면서도 금리를 내리지 못하고 동결을 반복하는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환율이라는 댐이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대출자들의 신음과 자영업자들의 절규를 외면한 채 울며 겨자 먹기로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결코 직설적으로 말해주지 않는 이 잔인한 진실은 당신의 대출 이자가 5개월째 요지부동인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과연 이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언제쯤 우리에게 숨 쉴 틈을 허락할까요? 아니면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한 것일까요? 이제 우리는 거시적인 경제 담론에서 잠시 시선을 돌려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뒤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학적 진실에 직면해야 합니다. 바로 복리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일컬어 세계 8대 불가사의라 칭하며 이를 이해하는 자는 부를 쌓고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평생 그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1,000만 원을 연 5%의 단리로 맡기면 매년 50만 원의 이자가 붙지만 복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복리는 이자에 다시 이자가 붙어 스스로 증식하는 지독한 일중독자입니다. 첫 해에는 똑같은 50만 원일지라도 2년째는 그 50만 원이 다시 자본의 씨앗이 되어 새로운 이자를 잉태합니다. 10년 후에는 단리보다 129만 원을 더 벌게 되지만 이 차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인 곡선을 그리며 벌어집니다. 20년이 지나면 차이는 653만 원으로, 30년이 지나면 1822만 원이라는 거대한 격차로 변모합니다. 이것이 부자들이 대중에게 결코 말하지 않는 비밀이자 자본주의의 정점에 선 이들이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기적 같은 숫자의 이면에는 잔인한 칼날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복리의 힘을 저축이 아닌 대출 이자로 지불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제때 갚지 못한 이자가 원금에 더해지고 다시 그 불어난 합계에 이자가 붙는 악순환은 당신의 신성한 노동 가치를 영원히 잠식합니다. 복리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 수도 있지만 동시에 당신을 자본의 영구적인 노예로 묶어둘 수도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당신은 지금 복리의 위에 올라타 파도를 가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서슬 퍼런 칼날 아래에서 서서히 베어가고 있습니까? 은행 창구에서 직원이 건네는 축하의 인사는 사실 정교하게 설계된 착시일 뿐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시중은행의 평균 예금 금리가 연 2.85%라는 말에 안도하고 계십니까? 1천만 원을 맡기면 1년 뒤 28만 5천 원을 벌 수 있다는 숫자는 언뜻 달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당신의 자산을 소리 없이 녹여버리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물가 상승률이 2.3%라면 1년 전 1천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들을 이제는 1,023만 원을 지불해야만 온전히 얻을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이 받은 이자 중 23만 원은 그저 추락한 돈의 가치를 방어하는 데 흔적도 없이 소모되었을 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가는 당신의 이 보잘것없는 수익에서조차 15.4%라는 이자 소득세를 냉정하게 원천징수해 갑니다. 세금과 물가 상승률을 모두 떼어내고 나면 당신이 1년 동안 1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묶어두고 손에 쥐는 진짜 수익은 고작 11,000원, 실질 수익률 0.11%에 불과합니다. 좀 더 피부에 와닿는 사례를 들어볼까요? 2020년에 6,000원 하던 햄버거 세트가 2026년 현재 9,000원으로 50% 폭등했습니다. 당신의 통장 잔고는 2.5%의 복리로 꾸준히 불어났을지 모르지만 당신이 실제로 구매할 수 있는 햄버거의 개수는 166개에서 129개로 처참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숫자는 분명 커졌는데 당신이 가진 돈의 힘은 오히려 37개만큼 도둑맞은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명목금리가 주는 가짜 풍요의 함정이며 열심히 일하고 성실히 저축해도 자꾸만 가난해지는 것 같은 그 서늘한 기분의 실체입니다. 당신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제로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당신의 자산은 이 뜨거운 인플레이션의 열기 속에서 언제까지 그 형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돈이 소리 없이 녹아내리는 이 잔인한 계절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막연한 낙관이 아닌 냉철한 대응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당신의 자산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생존 전략을 제시합니다. 첫째, 실질 금리를 계산하는 습관을 뼈에 새기십시오. 지금 당장 계산기를 꺼내 당신이 가입하려는 예금 금리에서 물가 상승률 2.3%를 빼고 거기에 이자 소득세 15.4%를 다시 제외해 보십시오. 만약 그 결과값이 마이너스라면 당신의 돈은 안전하게 보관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소멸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은행 예금의 안온함에만 머물러 있다면 당신은 가만히 앉아서 가난해지는 길을 선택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제는 최소한 물가 상승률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주식이나 코인 같은 변동성의 늪에 뛰어들기 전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안전한 국채나 삼성 현대와 같은 초우량 기업의 회사채를 들여다보십시오. 둘째, 당신의 대출 구조를 즉시 점검하십시오. 은행 앱을 켜고 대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현재 본인의 금리가 변동형인지 고정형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3.77에서 5.87%에 달하는 지금 6개월마다 돌아오는 금리 갱신은 당신의 가계 경제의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만약 3억 원을 빌린 상태에서 금리가 단 1%만 올라도 당신은 매달 25만 원, 1년이면 300만 원의 노동 가치를 추가로 헌납해야 합니다. 지금의 고정금리가 조금 더 높게 느껴질지라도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미래를 고려한다면 차라리 고정금리로 전환하여 비용을 확정짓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의 유동성을 확보하면서도 이자를 챙길 수 있는 CMA 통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일반 은행의 입출금 통장이 연 0.1%라는 모욕적인 이자를 줄 때 증권사 CMA는 하루만 맡겨도 연 2.4% 수준의 수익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이자 차이를 넘어 기회가 왔을 때 즉시 움직일 수 있는 실탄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거대한 파도가 몰아칠 때 배를 정박해 두기만 하는 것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언제든 닻을 올리고 새로운 항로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본 이 경제의 이면은 단순히 지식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2026년이라는 혹독한 시대를 건너가기 위한 생존의 지도입니다. 우리는 오늘 세 가지의 잔인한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금리는 돈의 월세이며 누군가에게는 착취의 도구가, 누군가에게는 부의 사다리가 된다는 것. 복리는 시간을 먹고 자라며 당신을 거인으로 만들 수도 영원한 채무의 늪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로 치닫는 지금 당신의 성실한 저축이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속수무책으로 약탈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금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무형의 힘이자 거대한 파도입니다. 바다의 생리를 모르는 이는 밀려오는 파도에 휩쓸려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만 파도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자는 그 위에 올라타 서핑을 즐기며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대륙에 닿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통장에 찍힌 명목적인 숫자가 아닌 그 숫자가 가진 진짜 힘을 냉정하게 계산해 보십시오.
물가라는 거대한 해일보다 당신의 자산이 자라나는 속도가 느리다면 그것은 당신의 인생이 조금씩 침몰하고 있다는 소리 없는 경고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서늘한 통찰이 당신의 금융 인생을 바꾸는 첫 번째 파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파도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이 그 파도 위에 올라탈 서퍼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저 떠밀려가는 난민이 될 것인지에 대한 선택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삶에 유의미한 균열을 냈다면 보통의 경제학 구독과 좋아요로 그 여정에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과연 이 거대한 파도의 끝에서 무엇을 마주하게 될까요?